안녕하세요. 일본에 살고 있는 한국인 아마루입니다. 여러분, 다한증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네이버 지식백과에서 간단하게 이 요약되어 있는 내용으로 체온 조절을 하는데 사람이 필요 이상으로 열이나 감정적인 자극 반응에 의해서 비정상적으로 많은 땀을 흘리는 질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네이버에서 정의되어 있는 일 차성 다한증, 뭐 이 차성 다한증 이렇게 나뉘어져 있던데, 어, 지금 빨래가 다 돼가지고 하여튼 읽어보니까 저는 일 차성 다한증인 것 같아요. 일 차성이, 일 차성 다한증이, 일 차성 다한증이 그 어렸을 때부터 이제 뭐 선천적으로 타고난 사람들, 이 다한증도 타고나야 돼. 타고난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이 차성으로 뭐 갑자기 무슨 질환이 생겨서 심장이나 뭐 이런 신장에 뭐 어떤 이상이 생겨가지고 발생하는 다한증 뭐 이렇게 있다고 해요. 저는 일 차성에 해당됩니다. 그렇다고 제가 이 다한증을 가지고 있는 상태가, 이 다한증의 정도가 군대를 면제받을 수 있는 정도의 그런 상태는 아니에요. 군대를 면제받으려면은 뭐였더라? 제가 자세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그 신체 검사하러 갔을 때요, 다한증 따로 열어야 돼가지고 그 일렬로 섭니다. 한 다섯 명에서 섰었어요. 제가 갔을 때 다섯 명에서 서가지고 <laughs> 자, 앞에 손을 내밀고 주먹을 쥐세요 이러고 휴지를 맞춰놓습니다. 이게 이게 삼십 초였나 일 분인가 시간을 줘요. 일 분 정도 시간을 주는데 이래가지고 땀이 뚜루룩 흐르면은 이 면제야. 그때 당시에 이 같이 이 신체 검사를 받던 애 중에 한 명이 이렇게 쭈루룩 흐르더라고요. 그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러고 어떻게 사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날이 더울 때 엄청 지금 막 아주 찌고 습기 습하고 막 이러거든요. 아주 더울 때, 그리고 막 게임 막 집중할 때, 게임 하면은 막, 아, 막 젖어요 막. 그리고 티비를 볼 때, 아니 하여튼간 그냥 머리를 쓰면은, 머리를 쓴다던가 생각을 한다던가 그냥 가만히 있어도 나는 지금 릴렉스한데 이 그냥 땀이 나기 시작합니다. 특히 이제 학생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이제 다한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백 퍼센트 공감하실 이 시험 볼 때, 이 시험 볼 때요, 이 쓰다가 <laughs> 시험지가 젖어. <laughs> 젖어가지고 뭐야, 예를 들면은 이제 이십사 번 문제가 그 <laughs> 질문이 지워진 적도 있어. 젖어가지고. 심할 때는 엄청 심한데 이걸 내 맘대로 이렇게 컨트롤을 못해요. 내가 내 맘대로 컨트롤이 가능했었으면은 그 시험 볼 때처럼 막 폭발했던 그런 거를 작용을 시켜서 군대 면제를 받았겠지. 근데 정상적으로 군대 갔다 왔고요. 딱히 다한증 난다고 해서 군대에서 어 뭐 이렇게 손해보는 건 없습니다. 사실 피해보는 거를 꼽아보자면은 뭐 어 발냄새가 심하다는 거 정도. 미안하다 김일병. 실내에서 나던 발냄새는 네 발냄새가 아니라 내 발냄새였어. 아니 뭐 어찌됐든 시험지가 젖는 고통 뭐 이런 거 포함해가지고 아주 공감하고 아주 이해합니다. 다한증이 있는 사람들, 야구 선수들 보면요, 그 투수들이 이제 공 던질 때 보면은 막 그 이 뭐야 이거 밀가루 팩 이런 거, 밀가루가 아닌가? 분팩 이런 하얀 거 이거 막 이렇게 조물조물거리잖아요. 그게 이제 공을 던질 때 그 미끄러지지 말라고 하는 저거래요. 이게 손에 땀이 나니까. 혹은 땀이 안 나서, 제가 지금 상태가 그렇거든요. 아주 미끌미끌해가지고 막 이게 막, 막 이렇게 쓸려 내려가.
아, 이건 편집해야겠다. 이거 말고도 불편한 일은 아주 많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어렸을 때 핸드폰을 썼을 때 우리 폴더폰 많이 썼잖아요. 폴더폰을 써가지고 아 키가 잘 안 눌려. 이게 막 안 눌려가지고 이거를 수리를 맡기러 이제 가보잖아요. 이제 에이에스 센터를 가면은 이 나는 한 번도 뭐 물에 빠뜨려 본 적이 없는데 수리하는 아저씨가 이 핸드폰 변기에 빠뜨렸냐고 물어봐요. <laughs> 침수폰이냐고. 그만큼 이제 핸드폰도 만지다 보면은 이제 손에 땀이 나가지고 그 키패드에 막 물이 막 들어가고 막 이러다 보면은 막 그거 말고도 아이폰 파이브, 제가 아이폰 파이브를 처음 썼을 당시에 딱 그랬었어요. 그때 당시에 이 요 뭐라 그러지, 이거 터치 스크린 감도가 그렇게 좋지 않았어. 저는 말할 수 있어요. 다른 분들께서는 좋다고 생각하실지 몰라도 다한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때 당시에 핸드폰의 터치감은 이게 좋지 못했다. 왜? 내 물 때문에 터치가 잘 안 돼. 물을 막 그 액정에 묻어가지고 터치가 잘 안 돼요. 뭐 근데 지금 제가 아이폰 X를 쓰고 있는데 지금에 와서는 뭐 그런 뭐 괜찮았어요. 지금 발전하고 있는 기술력 아주 좋아요. 이전에도 다한증에 대해서 한번 언급했던 영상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도 이제 일월 중순에 한겨울이었고 이렇게 겨울에도 심각한데 여름에는 정말 폭발합니다. 아, 뭐 저야 남자니까. 야, 이거를 여성분이 이런 식으로 난다고 생각하면은 상상도 안 됩니다. 여자라서 좀 더 그럴 거 아니에요. 좀 이런, 에? 사실 어 뭐 그 정도로 주위 사람들한테 피해가 끼치는 그런 병은 아닌데 이제 개개인적인 정말 어? 예, 그런 말 못할 사정들이 많을 그런 질병 중에 하나예요. 이거를 제가 이십구 년을 살아왔고 한 한 달 전에 메일 한 통 받았습니다. Dermadry라는 회사에서, 발음이 맞는지 모르겠는데요. 그냥 편하게 Dermadry라고 하겠습니다. Dermadry라는 캐나다 회사에서 제가 올렸던 그 유튜브에 있는 영상을 보셔가지고 저한테 메일을 하나 주셨어요. 어, 우리는 이 다한증 치료를 개발하는 회사인데 너한테 도움을 주고 싶다. 아, 이런 메일 한 통을 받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말도 통하지 않는데 나는 번역기 써가면서 그쪽은 그냥 알기 쉬운 영어를 얘기를 하면서 뭐 이렇게 컨택를 취한 결과 제가 협찬을 받게 돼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 이거를 받는데도 사연도 생겼고 뭐 우여곡절 끝에 받긴 받았습니다만 이 제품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의외로 국내에도 다한증 환자가 어느 정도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다한증 보톡스 시술, 뭐 다한증 수술, 뭐 이온 치료기 등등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다한증에 대한 큰 피해를 볼 때마다 제가 엄마한테 되게 징징거렸어요. 나 이거 좀 안 나게 해줄 수 없냐, 나도 수술 좀 받고 싶다. 그럴 때마다 뭐 금전적인 문제도 들어갔었지만은 제일 무서웠던 게 부작용이었습니다. 만약에 손에서 이제 수술을 하게 되면요, 여기서 나던 이 땀이 내 몸 어디선가에서 다시 재발을 하게 돼 있대요. 그래서 보면은 왜 얼굴에 왜 땀 막 엄청나게 흘리는 사람들 있잖아요. 뭐 어깨 뭐 이런데, 혹은 뭐 무릎에, 바지에 무릎 부분만 이렇게 동그랗게 젖어있고 막 이런 사람들 있단 말이에요. 하물며 사타구니에 나봐. 끝나는 거야.
어찌됐든 완치되는 시술은 없었고 어, 돈도 많이 들었습니다. 뭐 그리고 그 효과가 얼마 가지 않았다는 의견이 정말 다분다분했고, 그리고 바르는 약들도 있었는데 뭐 얼마 효과 못 봐요. 하여튼 터지면 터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포기하고 살았어요. 어, 그냥 이렇게 포기하고 살고 있는데 이 Dermadry 제품은 가격적인 면에서도 그리고 실용적인 면에서도 정말 저 같은 사람을 치유하기 위해 만들어진 어, 과학의 축복입니다. 과학의 축복이자 기적입니다. 미라클. 집에서 아주 간단하게, 그것도 아주 안전하게 이 다한증을 치료할 수 있게 만들어진 기계예요. 여기서 하나 짚어야 될 점은 어, 완치가 아닙니다. 다한증이라는 병 자체가 완치가 가능한 기술은 아직까지 뭐 전 세계를 통틀어서 없다고 하기 때문에 완치는 아니고요, 치료입니다. 땀이 나지 않게 해주는 그냥 치료. 이 치료만 돼도 어디야, 이게 기적이지. 자, 그래요. 이 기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어, 손이나 발, 이제 뭐 겨드랑이, 이제 뭐 헝겊에다가 물을 적셔가지고 그 헝겊에 전류를 통하게 해가지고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그냥 이렇게 대고 있으면 이 땀샘 구멍을 전류를 통해서 움츠러들게 해가지고 과도한 땀 방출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전류를 흐르게 하는 기계인 만큼 그 부작용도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공식 사이트에 페이지가 영어로 되어 있는데요. 어, 구글을 통해서 영어를 이제 한글로 번역을 하셔가지고 알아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뭐 저를 지금까지 봐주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제가 이런 일을 일일이 체크하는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어, 저는 그냥 씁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제품을 소개해 드릴게요. 아, 자, 책상이 좁아 터진 관계로 어, 어, 뭐 대충 박스를 까보면은 이렇게 이게 이제 뭐 이렇게 접혀 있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상자가 들어있습니다. 어, 뭐 설명서는 다 영어로 나와 있어요. 어, 근데 이거를 일일이 뭐 캡처를 떠다가 구글 번역기로 번역하는 방법도 있지만 공식 사이트에서 구글 번역 하셔가지고 보시면은 뭐 간단합니다. 근데 그다지 설명서를 보고 할 필요도 없어요. 보시면 딱 간단합니다. 자, 그래서 이 상자 안에 보시면은 어, 헝겊 두 개랑 이제 뭐 철판 두 개랑 모니터링 기계, 전류를 공급해주는 녀석입니다. 요거랑 이제 뭐 파란 색깔 헝겊 두 개. 어, 요거, 요거 원래 두 개인데 제가 한 짝을 지금 잃어버린 건 아니에요. 어, 한 짝을 어디다가 박스 안에 들어있을 겁니다. 어쨌든 이것도 두 개. 그래가지고 먼저 이제 전류를 통하게 해주는 녀석입니다. 이거를 전기를 꼽으면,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알기 쉽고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에 이제 겨드랑이 지금 이거 한다 이러면서 깜빡깜빡 거리는 거고, 이제 이 버튼으로 이제 전류 강도를 올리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쭉 올리면은 겨드랑이가 팔 레벨까지 되네요. 그리고 한 번 더 누르시면 이제 손으로 바뀌고요. 한 번 더 누르시면은 발로 바뀝니다. 손, 발 다 이 전압 레벨 올리는 거 가능하고요. 어, 이 오른쪽 편에 보시면은 요 이십 분이라고 나와 있는 게 이게 시간 모니터링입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제 초록 색깔 막 불이 들어오거든요. 이게 이런 식으로 들어오죠. 지금은 이제 이게 준비 중이라는 거예요. 지금 뭐 이제 아무것도 안 꼽았기 때문에 실행이 안 되는 건데, 이제 여기다 꼽고 어, 실행을 시키면은 이 전멸되지 않고 쭉 이어지면서 이제 이 시간초가 흐릅니다.
일 분 남았을 때는 초 단위까지 나와가지고 아주 모니터링하기 아주 편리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다시 끄시려면 다시 끄시면 되고, 겨드랑이를 쓰실 때 어떻게 쓰냐, 이 모니터링 기계 이게 이제 전원이고요. 전류를 흘려 보내주는, 전류를 보내주는 얘를 여기다 꼽아가지고 여기다가 넣으셔가지고 이거를 물에 적셔서 여기다가 겨드랑이에다 끼고 이러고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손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타올을 이렇게 깔아가지고요. 물을 오백 밀리리터라든가 뭐 이렇게 여기다 잔잔하게 채워놓으라고는 하는데 그냥 물만 적셔지면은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물에 전기가 통함으로써 이제 손에 이게 찌릿찌릿 오는 게 느껴지기 때문에 물을 괜히 많이 적시면은 이게 막 좀 뭐랄까 좀 그래요, 느낌이. 그러니까 막 물을 많이 넣지 마시고 적정량은 오백오십 밀리리터예요. 손이 딱 젖은 부분에 닿을 정도만 이렇게 해가지고 물을 맞춰두시고 얘를 여기다 꼽아서 이제 이걸, 이걸로 전원을 켜시면 이제 이렇게 전기가 들어와가지고 찌릿찌릿찌릿찌릿 하게 되는 거예요. 제가 언제 한번 비슷한 거를 본 적이 있어요. 얘기를 해도 되나? 이게 이름을? 하여튼 치료기를 이런 비슷한 걸 본 적이 있는데 그거는 뭐 빨간 색깔, 검은 색깔로 나뉘어가지고 얘를 오 분 정도 썼다가 한번 다시 이렇게 바꿨다가 오 분 썼다가 다시 바꿨다가 이럴 필요성이 있더라고요. 근데 얘는 그냥 한 번이면 됩니다. 그냥 한 번 꼽아놓고 뺐다 꼈다 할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어, 자기가 오 분 지나면은 체인지가 돼요. 모니터에서도 체인지가 된다고 나오는데 손이 느껴집니다. 그냥 가만히 이렇게 하고 있다가 오 분이 지나면은 전류가 갑자기 삑 할 때가 있어요. 어, 그때가 이제 뭐 이게 체인지가 된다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손, 손도 이렇게 하는 거니까 발도 똑같아요. 발은 이제 뭐 이대로 아래다가 깔아가지고 하시면 되겠죠. 제가 뭐 이렇게 꼼꼼한 성격이 아니라서 그냥 대충 뭐 바로바로 써야 되는 거니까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어, 한쪽에다가 잘 모셔놓습니다. 고장만 나지 않으면 되니까. 다시 원상복귀 해가지고 코드 빼가지고 다시 이렇게 덮고 이럴 필요 없잖아요. 어, 그러니까 편하게 쓰실 수 있게. 이거는 항상 뭐 쓰는 거니까 뭐 빨래를 하셔도 되고, 뭐 저는 그냥 <laughs> 물걸레 빨듯이 그냥 대충 빨아가지고 물기 짜낸 다음에 그냥 벽에다 말려놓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분리도 아주 간편해요. 이런 식으로 이제 분리도 아주 간편해가지고 발 하실 때는 어 좀 이런 거 있잖아요. 보시면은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 뭐 이렇게 해도 됩니다. 뭐 그냥 편한 대로 이러, 이러고 하셔도 되고, 어 아주, 예. 아, 다리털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자, 그래서요, 저는 그 전기, 전력을, 전력 레벨 같은 거 설정할 때 저는 이제 최고 단계에서부터 했었는데, 그게 예를 들면 우리가 항생제 하나를 먹고 나왔던 게 이제 한 개를 먹어서 낫지 않아서 뭐 두 개를 먹어야 이제 낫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누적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력을 이제 공식 홈페이지 매뉴얼에 이제 나와 있는 대로 레벨이 나눠져 있는데 그걸 보시고 자기한테 맞게 조절을 하셔서 하는 게 정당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성격이 그렇지 못해. 자, 그래서 제가 이 기계를 이 주간 써봤습니다. 제가 이 기계를 만나지 않았다면 아마 평생 땀과 함께 했을 거예요. 어, 지금도 땀이 났었겠지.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아, 나고 싶어서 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나요. 그냥 뭐 아까 말씀드리다시피 릴렉스한 상태에서도 그냥 나는데, 그냥 병인데 뭐, 어, 뭐 불치병인데 뭐 어쩌겠어 라면서 살았을 텐데 지금은 다릅니다. 지금은 어, 내가 이걸 좀 더 빨리 알았더라면, 아니면 빨리 개발이 돼가지고 상용화가 됐었더라면, 물론 한국어판 이 기계가 있었다면 무조건 사용했을 것이고 많이 어, 전파를 했을 겁니다. 첫 주는 사실 긴가민가 했어요. 아, 정말 치료가 되는 건가 긴가민가 하면서 일단 썼는데 한 삼, 사일 정도 썼을 때도 따로 이렇게 변한 게 없었거든요. 그냥 막 늘 평소와 같이 났어, 땀이. 그랬는데 이 효과를 느낀 게 불과 며칠 전입니다. 제가 딱 이 주 사용했다 그랬잖아요. 지금 한 삼 일 전? 목요일 때서부터 아니 이게 웬걸? 땀이 안 나는 거예요. 아주 더워. 지금 날씨 아주 덥고 습한데 아, 몸에는 땀이 나는데 보니까 손에 땀이 안 나네? 이거를 인지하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보통 일하는 동안에는 백 퍼센트 땀이 났던 제가 손발에서 땀이 나지 않는 게 정말 신기했어요. 보통 이렇게 카메라를 앞에다 두고 촬영하면은 저는 아직도 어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렇게 찍을 때마다 손에 땀이 났었거든? 아니 근데 이거 보세요. 이 소리가 들립니까? 예? 아주 이 일본어로 스베스베라고 해요. 아주 스베스베하고. 자, 뭐 어찌됐든 이 정도만으로도 대단한 효과고, 이 정도만 해도 정말 대단한 효과고, 어, 미라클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매뉴얼에서 나온 대로는 이제 땀이 안 나기 시작하면은 계속 사용할 필요는 없다 하고 나와 있는 부분을 얼핏 봤는데, 어, 저는 이거를 한 달 정도를 쭉 쓰려고 합니다. 그냥 쓰고, 뭐 지금부터 벌써 이 주밖에 안 되는데 땀이 안 나기 시작하는데도 뭐 한 달 정도 쓰고 이거를 이제 쟁여둘라고요. 다시 땀이 나기 시작할 때 사용하라고 써있던 거를 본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은 뭐 꼼짝없이 일 끝나면 바로 또 이러고 앉아있고, 어, 발 대고 막, 아, 이러고 앉아있고 이러는 거죠. 이번 여름은 샌들 신는다. 자, 그래서 공식 사이트도 가지고 있고, 구매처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공식 사이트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일본에 살고 있기 때문에 아마존 재팬에서도 이 기계를 살 수 있습니다. 아마존 재팬 같은 경우에는 일본 내에서만 배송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일본에서 사시는 분이 저같이 다한증 현상을 겪고 계신다면은 뭐 일본에서 간단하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국에서 구매하신다면은 공식 사이트를 이용하셔가지고 지혜로운 한국인답게 구글 크롬을 통해서 사이트 번역해가지고 한국어로 보시고, 전혀 그 읽는데 지장이 없어요. 저도 많이 봤는데 그 한국어로 번역해서 봐도 지장 없을 정도의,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다 알아들을 정도의 번역 상태가 되어 있고요. 그거를 이제 뭐 신용카드를 통해서든 이제 주소 입력을 하셔가지고, 어 제가 받아본 거는 이제 풀세트인데, 어 이게 겨드랑이만 있는 것도 있고 손만 있는 것도 있고 발만 있는 것도 있고 이제 나눠져 있는 게 있어요. 그냥 풀세트 사세요. 풀세트로 삼백사십구 달러, 현재 환율로 보면은 뭐 사십만 원 정도 되어 있네요. 이거를 제가 몰랐을 때는 아니 그랬을 거야. 치료가 될지 안 될지 땀이 나지 안 날지도 모르는 확실치도 않은 기계에다가 사십만 원 내고 사라고? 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지금은 다릅니다. 사십만 원에 이 정도의 효과는 정말 축복이야. 그야말로 정말 아주 감사한, 감사한 금액이고요. Dermadry 아주 칭찬해. 앞으로의 제 인생에 이십 대 후반까지 다한증으로 살아왔던 이 회사가 제 삼십 대 이후의 인생을 바꿔준 것만 같습니다. 이 회사가 정말 친절하다는 걸 느낀 게 한 삼 일에 한 번꼴로 연락을 줘요. 케어를 해줍니다. 사용하는데 불편한 점은 없으셨나요? 단점이 있다면 얘기를 해주십시오. 이상은 없나요? 효과는 보고 계시나요? 이러면서 아주 케어를 아주 저라서 온 게 아니라 아마 이 구매를 했기 때문에 그 써져 있는 이메일로 자꾸 이렇게 메일이 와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케어를 받아보실 수도 있고요. 이거랑은 별개로 저를 처음 알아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협찬을 해주신, 어, 제가 저기다 써놨는데, 매튜, 매튜 마레 유밀, 메, 유밀레. <laughs> 어, 제가 full name을 불러드리고 싶은데, 제가, 어, 영어권이 아주 딸, 아주 짧거든요. 아시죠? 삼 점 삼 점. 저에게 이런 도움을 주신 매튜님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하면서 영상 여기까지만 찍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짜나. 자, 오늘 드디어 도착을 했어요. 그 페덱스에서. 아니, 난생 처음 이렇게, 어? 뭐, 아니, 근데 써있는 게 하나같이 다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어, 쇠판 같은 것도 있고요. 자, 지금 이게 평상시의 상태예요. 제 손의 평상시의 상태인데 지금 여기서 제 의지대로 땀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게 다한증에 아마 다한증 있으신 분들의 저 기술일 거야. 어, 이거 없는 사람에게는 이게 능력일 수 있어요. 보세요. 저는, 저는 좀 힘을 좀 줘야 됩니다. 저는 힘을 주거나 혹은 되게 더워. 그리고 막 이 손에서 땀이 나기 시작하면은 딱 그 느낌이라는 게 있어요. 벌써 지금 나거든요. 심신적으로 안정이 돼 있으면은 땀이 안 나요. 안 날 수 있는데 그런 상태에서도 아, 내가 땀을 내야겠다 싶잖아요. 낼 수 있어. 이게 정말 진짜 독특한 기술이기도 해요. 뭐 휴지는 당연스럽게 적고, 어, 박스도 지금, 지금 설마, 지금 심지어 집에 에어컨을 틀어놓은 상태예요. 에어컨 틀어놓은 상태라서 집이 좀 시원한데도 이 정도거든요. 뭐 그렇습니다.